오늘은 이 서머나 교회가 환난과 궁핍을 많이 받고 있는데 또 지금 현재 받는 환난과 고난도 큰데 장차 또 고난이 온다는 거죠. 장차 고난이 또 온다. 자, 그러니까 이게 지금 현재도 고난을 많이 받고 있는데 장차 또 고난이 온다. 그런데 그 고난이 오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마귀가 장차 너를 몇 사람을 감옥에 던져가지고 시험을 받게 하는 이런 환난이 오는데, 이제 그런 환난이 오는 가운데서도 네가 죽도록 맡은 일에 충성을 잘 해라. 그래 하면은 생명의 면류관을 주게 된다. 이렇게. 그래서 왜 이 하나님 앞에 이제 축복받는 교회, 하나님께서 사랑받는 교회, 하나님의 인정하는 교회, 책망이 없는 교회, 이 교회에 왜 이런 환난과 시험이 자꾸 오고 또 장차 이렇게 오느냐, 그 이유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사명이 있는 교회, 진리가 있는 교회, 이 교회는 사단이 싫어하는 거예요. 사단이 제일 싫어하는 게 진리를 가지고 있으면 싫어해요. 거짓을 가지고 있으면은 사단이 박수를 치면서 후원을 잘 해주는데, 진리를 가지고 있으면은 이 마귀가 굉장히 싫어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계속해서 이제 이 진리를 가지고 있지 못하도록 이렇게 이제 연기를 뿜어가지고, 고통을 주는 거죠. 예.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어떤 모략적인 계획이 있겠죠. 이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하고자 원하시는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은 이 고난을 많이 받게 하는 이유가 있다 이거죠. 성경을 보면은 자, 베드로전서 4장 12절에서 한번 보겠어요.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시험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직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사랑하는 자들아, 시련하라고 오는 시험을 이상 그다.
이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하려 함이라.
네.
아멘.
자, 그러니까 이제 12절에 불같은 시험이 오는데 그 왜 이런 시험이 올까? 내가 믿음대로 살고 말씀대로 살고 진리대로 살라고 하는데 왜 이런 시험이 올까? 이상하게 생각하지 말아라는 거죠. 왜 그러냐 하니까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여 그리스도의 고난에 같이 참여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이유가 뭐냐 하니까 주님이 와서 영광을 나타내실 때가 오는데 그때 영광을 같이 받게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아무 고난이 없이, 이제 고난도 또 잘 알아야 돼요. 죄 짓고 못된 자고 다니면서 고난 당해놓고는 아유 고난 당하면은 뭐 영광 받는다 계시 고난 당 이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 잘못이 없는데 진리대로 살려고 하는데 믿음대로 살려고 하는데 그런데 자꾸 고난이 온다. 그거는 왜 그러냐? 그리스도의 영광에 참여시키려는 거예요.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에 너희로 즐거워하고 기뻐하게 한다. 그럼 이제 그의 영광을 나타내실 때가 뭐냐 하면은 주님이 통치하는 나라를 이루신다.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 이 주님이 다스리는 나라가 빨리 와야 돼요. 그래야 전쟁도 없고 테러도 없고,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마귀들이 지배하는 나라가 없어지고 그리스도의 나라가 올 때에, 그리스도의 나라가 올 때에 그리스도와 함께 고난받은 사람이 그 영광의 자리에 같이 들어간다는 거죠. 자, 로마서 8장 17절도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고난을 받기 위하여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이니라.
자, 보세요.
아멘.
그와 함께. 그러면 예수님과 같이 영광을 받기 위해서는 예수님과 같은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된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내가 그냥 뭐 잘못해서 고난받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에 나를 참여시켜가지고 주님이 영광 받으실 나라가 올 때에 주님과 함께 영광을 받게 하려고 고난을 받게 한다.
그러니까 우리는 육적으로 생각하면은 이 고난이 아주 싫은 거지만 영적으로 생각할 때에 기뻐하고 즐거워하라 그 말이죠. 예. 이제 베드로전서 1장 6절 7절도 보세요. 이제 그러므로 여러 가지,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을 인하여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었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도다.
자, 오히려 기뻐하죠. 그러니까 이제 여러 가지 고난이 오고 여러 가지 시험이 오는데 그 시험을 기뻐해야 된다 이거죠. 그러니까 이제 말은 나도 하기 쉽고 우리 듣기도 쉽지만은 고난이 왔는데 기뻐하고 아이고 기쁘다, 고난이 와서 기쁘다 이런 사람 없어요. 그럼 왜 고난이 왔느냐? 그 다음
너희 믿음의 시련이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하려 함이니라.
금보다 더 귀하여. 네, 나타나실 때는 주님의 재림이죠.
아멘.
그러니까 주님이 재림하실 때에 이 여러 가지 고난을 당한 사람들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된다. 예, 그러니까 이제 이 서머나교회가 환난과 궁핍도 당하는 데다가 또 시험을 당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자세히 보면은 너희 믿음의 시련이라 그랬다. 믿음이 있으니까 그 믿음을 시험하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주일날 지금 히브리서 11장의 아브라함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상고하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이 있으니까 이삭을 바치라는 시험이 오잖아요. 네가 그 믿음이 진짜냐? 네가 가지고 있는 믿음이 진짜냐? 그러면 가짜냐? 그걸 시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믿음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이 믿음이 진짜인지 하나님께서 시험을 해보고 진짜면 영광의 자리에 이르게 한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그냥 네가 믿었으니까 내 나라에 들어와서 네가 영광을 누려라 이렇게 이제 그냥 보내주면 좋겠는데 반드시 시험을 통과하는 거예요. 근데 그 시험을 통과하는 게 이제 두 가지의 뜻이 있죠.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준행하는가, 말씀을 준행을 안 하는가. 그리고 아브라함의 시험도 이삭 바치라는 게 사람 하나 바치라는 게 아니고 이삭을 바치라는 그 명령을 순종하는지 순종 안 하는지 그걸 보는 거죠.
자, 신명기 8장 1절 한번 시작. 내가 오늘날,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자, 명령 지키면은 약속한 땅에 들어간다 그 말이죠.
아멘.
그다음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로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아니 지키는지 알려 하심이라.
이는 너희를 낮추시며, 자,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알려고 시험한다 그 말이죠.
아멘.
그러니까 지금 아담 하와를 창조하고 동산에 있는 실과를 다 먹을 수 있으나 그 중앙에 있는 <coughs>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를 먹지 말라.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그런 명령을 했죠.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가 있는데 요걸 먹으면은 죽는다. 그러니까 먹지 마라 그랬잖아요. 그래 놓고는 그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시험을 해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리고 뱀 새끼를 보내가지고 시험을 했단 말이에요. 그 뱀 새끼가 와서 이제 시험할 때에 그 뱀이 하는 말이 그 동산에 있는 실과를 다 먹지 말라 하더냐? 아니, 다 먹으라 했는데 다만 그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실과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고 혹시 죽을까 이랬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대로 안 했죠. 그러니까 이 마귀가 그 다음에 한 말이 뭐냐면 절대로 안 죽는다라는 거예요. 절대로 안 죽어. 왜 못 먹게 했느냐? 선악을 알까 해서 못 먹게 했다. 이 성경 한번 보세요. 창세기 3장 한번 보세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의 지으신 들짐승 중에 뱀이 가장 간교하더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더러 동산나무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랬더니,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나무의 실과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실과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예, 그리고 이제 하나님 말씀을 가감하는 거죠.
아멘.
하나님 말씀 그대로 먹지 말라, 먹나는 정녕 죽으리라 했다 이렇게 했으면은 이 뱀이 더 시험을 못 하는데 이 지금 말씀을 지금 혼잡을 시켰단 말이에요. 하나님 말씀에 캐놓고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고 죽을까 뭐 이렇게 이제 헛소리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사단이 요 여자를 한 방에 넘어뜨리는 거죠. 그다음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자, 결코 안 죽는다는 거죠. 죽을까 하는 거는 의심을 하는 거죠. 하나님이 죽는다 계시면 죽는 줄 믿어야 되죠. 근데 죽을까 하는 거는 그 말씀을 안 믿는 거죠. 자, 그러니까 뱀이 아, 이거 안 믿는구나. 하나님의 말씀 의심하는구나. 이걸 알고 그다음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자, 그러면 이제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시고 이걸 먹지 말라 했다 이거거든요.
아멘.
하나님의 뜻하고 완전히 반대죠. 근데 요거를 하나님이 알까 해서 선악을 알 줄 알고 먹지 말라 했기 때문에 선악을 아는 게 죄다. 요렇게 지금 말하거든요. 자, 그러니까 이건 하나님께 지금 선악을 알게 하는 실을 먹지 말라 하는 거는 말씀을, 그 말씀을 먹는지 안 먹는지, 그 말씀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그걸 보려는 거지, 선악을 알까 싶어가지고 못 먹게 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면 이 뱀의 소리에 속아서 먹었어요. 그 먹고 나니까 어떻게 돼요? 14절에서 한번 보세요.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뱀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렇게 하였으니 네가 모든 육축과 들의 모든 짐승보다 더욱 저주를 받아 배로 다니고 종신토록 흙을 먹을지니라.
자, 저주가 내렸죠? 그다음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너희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자, 그럼 여자의 후손이 올 거에 예언되죠? 그리고 이제 마귀가 이제 아담을 미혹해서 넘어뜨려 놨으니까 여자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가 앞으로 올 것이 여기서 벌써 예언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이 여기 다 숨어 있는 거죠. 그다음
또 여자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게 잉태하는 고통을 크게 더하리니 네가 수고하고 자식을 낳을 것이며 너는 남편을 사모하고 남편은 너를 다스릴 것이니라 하시고 아담에게 이르시되 내가 네 아내의 말을 듣고 내가 너더러 먹지 말라 한 나무 실과를 먹었은즉 땅은 너로 인하여 저주를 받고 너는 종신토록 수고하여야 그 소산을 먹으리라.
먹지 말라 한 걸 네가 먹었던 건 말씀 순종 안 했다는 거 아닙니까? 말씀 거역했기 때문에 네가 이제 저주를 받아서 땀을 흘려야 된다. 여기서 벌써 하나님 결론이 나쁜 거예요.
저 놔버렸는데 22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여호와 하나님이 가라사대 보라, 이 사람이 선악을 아는 일에 우리 중 하나같이 되었으니 그가 그 손을 들어 생명나무 실과도 따먹고 영생할까 하노라 하시고.
네, 요것이 이제 하나님의 뜻이라는 거죠.
아멘.
선악을 알게 해서 알까 싶어가지고 먹지 못하게 했다는 거라는. 그걸 이 말씀이 그거라는 거예요. 그 잘 보세요. 그건가? 선악을 알게 돼버렸으니까 이 선악을 알게 된 이 사람이 생명나무의 과실을 또 따먹고 영생을 하면 큰일이다 이거죠. 영생할까 하노라 하는 건 하나님께서 걱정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 생명과를 못 먹게 하려고 여기서 쫓아내는 거지, 선악을 알게 한 게 죄가 돼서 쫓아낸 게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근데 그걸 갖다가 이 마귀들이라는 거는 이상하게 갖다가 붙이는 거예요. 이상하게. 이상하게 해가지고 그래서 자꾸 이걸 22절 이게 22절 읽어보라는 거죠. 아니, 저주 맞은 게 영생하면 안 되잖아요. 여자의 후손이 와가지고 원수를 갚고 난 뒤에 모든 만물이 회복되고 난 뒤에 영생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가지고 만유를 회복시켜서 이 생명과를 먹을 수 있는 길을 열기 위해서 여기에서는 이 길을 차단시키는 거예요. 그다음
여호와 하나님이 에덴 동산에서 그 사람을 내어 보내어 그의 근본된 토지를 갈게 하시니라.
자, 내보내가지고 땀을 흘리고 이제 땅을 갈고 심고 거두다가 나중에 흙으로 돌아간다고 아까 저주를 받았잖아요.
아멘.
그리고 내쫓아가지고 그렇게 되라는 거죠. 그다음
이같이 하나님이 그 사람을 쫓아내시고 에덴 동산 동편에 그룹들과 두루 도는 화염검을 두어 생명나무의 길을 지키게 하시니라.
자, 생명나무의 길을, 생명나무 못 먹고로 길을 지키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그 지금 생명나무 과실을 먹지 못하도록 막아놓고 여자의 후손이 와서 죄 문제를 해결해야 이 생명나무를 먹을 수 가는 길이 열린다 이거죠. 그러면 여자의 후손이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죠. 우주강산의 여자의 후손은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다 우리는 남자의 후손이지 여자의 후손이 아니에요. 그런데 예수님만 여자의 후손이에요. 그러면 이제 예수를 통해서 생명나무의 길이 열려가지고 그 성에 들어가서 우리가 생명나무를 먹고 영생을 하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쫓아낸 거죠. 선악을 아는 게 죄가 아니고 선악을 모르는 게 죄예요. 자, 이사야서 5장 20절 한번 보세요. 시작.
악을 선하다 하며 선을 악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광명으로 흑암을 삼으며 쓴 것으로 단 것을 삼으며 단 것으로 쓴 것을 삼는 그들은 화 있을진저.
선하다 하며 흑암으로 광명을 삼으며. 예.
아멘.
자, 악을 선하다 하고 선을 악하다 하는 것은 선악을 분별 못하는 거죠. 악을 선하다 하는 것은 선악을 분별 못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사람들 화를 받는 건데 선악을 아는 게 죄다 하면 어떻게 돼? 또 히브리서 5장 12절에서 한번 보세요. 시작. 때가 오래므로
때가 오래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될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가 무엇인지 누구에게 가르침을 받아야 할 것이니 젖이나 먹고 단단한 식물을 못 먹을 자가 되었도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대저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식물은.
단단한 식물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저희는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네.
아멘.
자, 보세요. 장성해서 지각을 사용해서 연단을 받아서 선악을 분별해야 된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선악을 아는 게 죄가 되는 거예요? 선악을 분별하라 그랬는데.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와 뜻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광범위하게 자꾸 말씀을 드리는 거는 하나 그 글자 한자 가지고 여기다 저기다 하고 시비할 일이 아니고 전체의 뜻을 우리가 볼 때에 그 무엇 때문에 그 말씀이 거기에 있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된다 말이죠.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내가 명령을 했으니까 명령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시험을 해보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이제 아브라함도 시험하는 게 이삭을 바치라고 명령했으니까 바치는지 안 바치는지 하나님께 시험해 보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율법의 말씀을 주셨는데 이걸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 시험을 해봐야 될 거 아니겠어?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라고 그랬는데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 하나님께 시험을 해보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이 말씀 받은 교회가 고난이 많고 시험이 많다는 거죠. 그래서 작은 책을 먹으면은 입에는 단데 쓴 것이 온다는 거는 여러 가지 시험이 많이 온다는 거죠. 그리고 그 시험에서 우리가 인내하고 시험을 이기고 나가야 된다 이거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을 주고 시험을 하는 게 말씀을 지키는지 말씀을 안 지키는지 그거를 시험하고 그걸 연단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잘 알아야 되고, 또 시험하는 게 또 있는데 신명기 13장 1절에서 3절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너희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네게 말하기를 네가 본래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쫓아 섬기자 하며 이적과 기사가 그 말대로 이룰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예.
아멘.
자, 그러니까 이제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와요. 많이 나와가지고 이제 막 기적을 행하고 이적을 행하면서 딴소리를 하는 거죠. 마태복음 24장 24절에도 보면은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나가지고 이적과 기사를 행하면서 할 수만 있으면 택한 자라도 미혹을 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마지막 때는 이 사단이 별별 짓을 다 하면서 택한 자를 미혹해가지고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하는 여부를 또 시험을 해보는 거예요. 하나님을 진짜로 사랑한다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는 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도 이 말씀, 이 지금 하나님께서 아들을 통해 주신 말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해야 이 말씀을 지키는 거예요. 자, 요한일서 5장 1절에서 한번 보겠어요. 시작. 예수께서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자마다 하나님께로서 난 자니 또한 내신 이를 사랑하는 자마다 그에게 난 자를 사랑하느니라.
예.
아멘.
그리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가 하나님께로 난 자죠. 그래서 그 이제 우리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다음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의 계명들을 지킬 때에 이로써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 사랑하는 줄을 아느니라.
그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게 뭐냐? 그의 계명을 지키는 거다. 그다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이것이니 우리가 그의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그의 계명들은 무거운 것이 아니로다.
자, 보세요.
아멘.
계명이라는 말씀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지 안 사랑하는지 여부를 하나님께서는 시험을 하는 거죠. 하는데 그 계명을 지키라는 거죠. 주님을 사랑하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고 주님 말씀을 우리가 지켜야 되는데 무슨 말씀을 지켜야 되느냐니까 내가 자유로 말한 말이 아니고 아버지께서 내게 명령해 주신 그 말을 지키는 것이다.
아들로 하신 말씀이 나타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지금 이 말씀을 가지고 있으면 사단들이 여러 가지 방법을 가지고 우리를 미혹을 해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시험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시험을 우리가 잘 이겨나가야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만나서 그 영광의 자리에 들어가게 된다.